멍지야, 보고 싶어. 우리 행복했잖아.
그 사람이 나에게 다시 돌아오길 바라나요?
네.
간절하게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나요?
네.
그렇다면 오늘은 일본의 아주 특별한 소원 성취 의식, 바로 소금 주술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함께 해볼까요? 소금주술, 일본어로 시오마지나이라고 불리는 이 의식은요, 소금의 정화 능력을 활용해 우리 안에 쌓인 걱정거리나 나쁜 기운을 흘려보내고 그 자리에 소원을 담는 행위예요. 실제로 일본 트위터에서는 돈이 없다고 적어서 소금 주술을 했더니 6만 엔에 당첨됐다, 진짜인가? 하는 글이나 결혼 못할 줄 알았는데 방금 프로포즈 받았다 같은 극적인 후기들도 있어요. 물론 모든 걸 맹신할 필요는 없지만 이 주술을 심리적 정리의식으로 받아들여도 좋아요. 소금 주술 준비물로는 소금, 물에 잘 녹는 흰 종이 또는 휴지, 펜, 재떨이, 라이터가 필요합니다. 먼저 준비된 종이에 지금 가장 고민되는 문제를 적어요. 이때 중요한 건 내 고민을 그대로 적는 것. 다시 말해 뭐뭐 하게 해주세요처럼 원하는 바를 쓰는 게 아니라 그 소원을 방해하는 상태를 그대로 글로 적습니다. 예를 들어 돈을 벌고 싶은 소원이라면 돈이 없다 라고 적고, 짝사랑을 이루고 싶다면 땡땡이가 나를 좋아해주지 않는다, 헤어진 애인과 재회를 원하면 그 사람과 재회가 안 된다처럼 지금 내 앞을 막고 있는 현실 그대로를 적어주세요. 다음으로 소원을 적은 종이에 소금 한 줌을 골고루 뿌립니다. 많이 뿌릴 필요는 없고 종이에 적힌 글씨를 소금이 덮도록 고르게 뿌려주세요. 종이를 접어 재떨이에 놓은 뒤 불을 붙이고 종이가 다 탈 때까지 지켜보세요. 이때 꼭 환기를 시키시고 가능하면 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 옷도 세탁하기 직전의 옷으로 입는 걸 추천해요. 종이가 모두 타서 재가 되면 변기에 재를 버리고 물을 내리면 끝! 아주 간단하죠? 소금 주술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소원을 적을 때는 최대한 원하는 방향으로 결과가 나오도록 상황을 한정지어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금전 문제의 경우에는 월급이 너무 적다와 같이 문제를 구체화하면 월급 인상과 같은 보다 온당한 해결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 절대 남을 저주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악의적인 소원을 적으면 주술이 반작용하여 본인이 큰 화를 입게 될 수도 있다고 하니 소금 주술은 어디까지나 나 자신에게 붙은 악운을 떨쳐내는 용도로만 쓰세요. 소금 주술의 효과를 높이고 싶다면 길일에 하세요. 일본에는 전통적으로 특별히 운이 좋은 날, 길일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소금 주술도 이 길일에 맞춰 하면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합니다. 길일 달력은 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댓글에 주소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에 접속하신 뒤 상단 버튼을 누르시면 웹사이트 번역이 있습니다. 이걸 한국어로 눌러주세요.
그 뒤 우측에 이달의 대한제일 캘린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밑으로 쭉쭉 내리시면 이렇게 이번 달 길일 달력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노란색으로 표시된 날짜가 특히 더 좋은 추천 길일이라고 합니다. 눌러보시면 자세한 설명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확인하기 싫고 너무 귀찮다 하시면은 달력에 넘버 1부터 넘버 5라고 쓰여있는 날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소금 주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해진 요령을 지키고 깨끗한 마음으로 실행한 뒤 털어버리는 자세겠지요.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은 아니기에 너무 맹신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힘든 일이 있을 때 이렇게라도 마음을 내려놓고 정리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의미가 있을 거예요.
오빠. 멍지야, 우리 다신 헤어지지 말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